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41절입니다. 제자의 조건은 뭘까요? 31절에 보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참 제자라고 하는 말은 지속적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예수를 한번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말씀 안에 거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이 참 제자입니다. 예수를 한 번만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기도로 응답하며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자가 되고라고 하는 말은 과거형이 아니라 오늘 현재형입니다. 과거에 내가 예수를 믿고 자녀가 되었어도 현재 제자가 아닌 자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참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얽매이고 나를 구속하고 억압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자유케 하는 말씀입니다. 내 결박을 풀어줍니다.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가장 안전합니다. 차가 가는 길도 차선을 지켜서 갈 때 가장 안전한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러합니다. 오늘 사람들은 정치적 자유, 경제적 자유, 또 양심의 자유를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영적인 자유입니다. 법적으로는 분명히 자유인이지만 얼마든지 영적인 자유를 잃어버린 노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죄에 매여서 죄에 끌려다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33절에 보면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왜 당신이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고 말하는가? 그때 34절에 주님이 말씀합니다. 인간을 속박하는 것은 로마의 압박이 아니라 바로 죄라고 말했습니다. 35절에 노예란 주인의 집에서 영원히 살 수 없고 언젠가는 쫓겨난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자유자, 아들은 모든 권리를 다 누린다고 말씀합니다. 아들은 종을 해방시킬 권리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불행한 것은 자유를 빼앗기는 겁니다. 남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종으로 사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자유가 귀하기 때문에 자유를 찾기 위해서, 자유를 얻기 위해서 생명을 걸기도 하는 것입니다. 벤허라고 하는 유명한 영화를 아시죠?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노예들이 계속해서 채찍을 맞으면서 박자에 맞춰서 기약 없이 노를 젓습니다. 죽을 때까지 노를 젓습니다. 그러다가 그 배가 파선해서 바다에 가라앉을 때에 노를 젓는 자도 같이 가라앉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예된 자의 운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감옥에 갇혔다면, 복음을 위해서 얽매였다면 육체는 한없이 괴롭고 자유롭지 못하지만 그 마음에는 자유로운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은 신앙의 정조를 다 버려버리고 자신의 육체의 요구를 따라 살아갔다면 그는 자유롭게 활보하지만 그러나 그는 자유를 잃어버린 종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가장 귀한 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유대인의 해방절인 유월절입니다. 영원히 기념할 날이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이 날이 바로 자유를 얻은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유란 싸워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유케 하심으로 얻는 자유입니다. 주어지는 자유입니다. 이 자유는 은혜입니다. 은총적 자유입니다. 노예는 스스로 자유를 자기가 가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돈을 지불하고 그 노예를 사주고 그리고 그 주인이 그 노예를 풀어줄 때만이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최초로 인간을 만드실 때는 인간을 자유자로 만드셨습니다. 로봇이나 기계로 만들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인간은 스스로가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고 안 따먹을 수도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선악과를 왜 만들었느냐? 아예 눈앞에 보이지 않았으면 안 따먹었을 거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실 때 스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존재로, 가장 차원 높은 고귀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유인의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라 결국 실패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지키지 못하고 자신을 죄에 내던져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박탈당해버리고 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자유를 주셨습니다. 짐승 끌고 가듯이 코를 끼워서 예수 믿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을 지는 겁니다. 분명히 십일조를 낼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것을 나를 위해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 자유자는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십일조를 내므로 물질에 대하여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주일도 나를 구속하는 날이 아닙니다. 주일은 자유의 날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잘 쓰는 날이 주일입니다. 이날에 내 육신의 요구를 위해서 예배를 포기하고 내 갈 길로 가버린다면 그것은 자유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주일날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유를 들어보면 무엇인가 붙들려서 못 나오는 겁니다. 무엇인가 사로잡혀서 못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에 매어 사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유인입니다. 특별히 이 주일은 이 세상을 향하여 그리고 사탄을 향하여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는 위대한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먹고 사는 근심에서 해방되어 하늘을 마음껏 나르는 것처럼 은혜의 창공을 날아가는 날입니다. 물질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나는 결코 두 주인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물질의 종이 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마땅히 기쁨으로 드리는 그 은혜를 만끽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물질인 것입니다. 37절 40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단의 종이 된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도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대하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의 후손인 오늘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그들 눈앞에 있으나 예수님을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주님은 대단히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44절에 너희 아비가 바로 마귀라고 말합니다. 사탄의 본질을 소유한 자고 사탄의 종이 된 자고 사탄이 시키는 대로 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자입니다. 47절에 있는 말씀, 너희가 하나님께 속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이라고 말하죠. 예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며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비록 그가 바벨론의 포로 잡혀간 자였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자유롭지 못했지만 그는 자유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그는 목숨을 걸었지만 그는 한없이 자유로웠습니다. 그러기에 거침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써서 다윗왕처럼 살 수도 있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멸망한 사울왕처럼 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써서 바울처럼 살 수도 있고 가룟 유다처럼 살 수도 있습니다. 또 에서처럼 살 수도 있고 야곱처럼 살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입니다. 소중한 자유입니다. 우리는 이 자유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 지켜주시도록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도박하는 사람들이 손가락을 자르고 맹세했는데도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인간의 의지로는 이 자유를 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자유케 하게 되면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떤 것도 끊어낼 수 있습니다. 사소한 것 때문에 내게 주신 소중한 것들을 다 뺏겨버리고 맙니다. 큰 코끼리나 큰 황소가 어린 나이에 손에 매인 고삐에 의해서 끌려가는 것처럼 죄는 모든 힘을 다 빼앗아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아무리 마음껏 뛰어다니던 야생 짐승도 한 번 덫에 걸리면 자유를 잃어버리고 죽음의 길에 이르는 것처럼 그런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굳세게 서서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있는 것처럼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맙시다. 로마서 8장 15절 16절에 있는 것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자유하게 하는 아들의 영을 주셨습니다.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에게 매여 주님의 종으로 그리고 참 제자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